자, 혼합장치 첫 번째. 아, 거기 내용이 자세히 있나요? 본만 나와 있나? 음, 자세히 없네. 앞에 본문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 본문 보시고, 혼합장치 일단 펌프 proportional 방식이 있어요. 혼합장치 펌프 proportional 방식이 있는데요. 펌프 proportional 방식은 거기 이제 그림도 나와 있지만 다른 형태로 간단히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려보면 내용은 뭐라고 돼 있나요? 그게 농도 조절 밸브 언더라인 좀 해주세요. 일단 농도 조정 밸브 본문으로 가서 펌프 proportional 방식 나오면 아무튼 잘 모르면 농도 조절 밸브가 있다, 이런 걸 알아두시면 좋겠는데요. 뭐 수원 물이에요. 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펌프가 있고 이제 섞는 게 있어요. 여기다가 섞는 게 있고 이렇게 가면 되겠다. 예, 이렇게 돼 있다. 여기 이제 방출구에 포 방출구, 여기에 아, 통을 하나 달고 여기는 이제 포원액을 넣어놓는 거예요. 어차피 포라는 게 뭐라, 뭐, 뭐라고 그랬어요? 물하고 포원액하고 섞어놔야 되잖아요. 섞어놓고 나서 그럼 여기에는 이제 포 수용액이 나오는 거거든요. 섞으면 여기다가 포 방출구를 통하면, 포, 여기 이게 포 방출구라고 하면 이게 이제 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부터 설명을 한번 할게요. 펌프가 이렇게 회전을 이렇게 해요. 회전을 하면 이게 얘를 빨아들이고 있죠, 그죠? 얘를, 얘를 빨아, 빨아들이면, 얘를 이렇게, 이렇게 빨아들이면, 그, 빨아들이면 이쪽으로도 가고 또 이쪽으로도 가고 뭐 이렇게 가겠죠? 예. 이렇게 이쪽으로 가서 흘러가서 다시 이쪽으로도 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돌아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돌아서 가는데 여기에다가 밸브를 하나 이렇게 설치해 놨어요. 밸브 심볼을 이렇게 그립니다. 이거 좀 지우고 밸브. 얘가 농도 조정 밸브예요. 농도 조절 밸브예요. 그래서 아, 얘를 많이 이렇게 열면 포원액이 많이 들어가지 않겠어요? 그죠? 많이 들어가고 얘를 좀 많이 이렇게 잠그면 포원액이 조금 들어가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게 농도를 조정하는 거예요. 포의 농도를 이렇게 조정하는데 얘가 이제 펌프가 이렇게 계속 회전을 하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도 일부도 가고 또 이쪽으로도 일부가 가겠죠. 이게 이제 수, 반복이 되면 여기에 이제 포원액이 들어가고 포원액이 여기에도 포원액이 이렇게 내려갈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럼 처음에 이제 물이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도 가면 물이 이렇게 가면서 포원액 내려오니까 이게 순환을 몇 번 하면 물하고 원액하고 섞이겠죠. 모선은 계속 돌아가니까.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포수용액, 물이 나오는 거죠. 물이 나오는데 여기 이제 포방출구라는 걸 거치면 포방출구에는 이제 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어요. 뚫려져 있는데 포수용액이 이렇게 빨리 이동을 하잖아요. 싹 가면 공기가 여기를 이제 이렇게 이 구멍을 통해서 빨려 들어가는 거죠. 공기가 빨려 들어가면 포방출구를 거쳐서 나오면 이제 뭐가 나오겠어요? 거품이 이제 돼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요게 펌프 proportional 방식이에요. 이해되시죠? 펌프 proportional 방식은 그런 방식이고, 자, 두 번째 pressure proportional 방식이 있어요. Pressure proportional 방식은 일단 그 벤추리 작용이라는 것에 underline을 한번 해주세요. 벤추리 작용. 벤추리, 벤추리 작용. underline 한번 해주시는데, 예, 펌프 proportional 방식은 다른 말로 펌프 혼합 방식이라고도 합니다. 펌프 proportional, 펌프 혼합 방식 같은 말이에요. 펌프 혼합 방식 다 같은 말이에요.